열립니다. 자, 천천히 들어가 볼까요? 보시면은 이런
I say, hey, uh-huh, you can't stop me, 'cause my pain, uh-huh, it's gasoline.
어쨌든 오늘 해볼 거는 그 루즈벨트 아일랜드 내에 숨겨진 수집품은 아닌데 음성 자료가 있습니다. 음성 자료가 있는데 얘가 저장이 안 되는 음성 자료예요. 그래서 이거 한번 찾아보러 가려고 합니다. 그 자료 같은 경우는 루즈벨트 아일랜드가 침입 요새일 때만 열리는 비밀방이 있어가지고 일단 침입 요새를 클리어하고 또 보도록 할게요. 가볼까요? 야, 너 거기서 뭐하냐?
Samples destroyed and biohazard team neutralized. Mission accomplished.
자, 일단은 이렇게 미션이 일단은 끝났습니다. 미션이 끝났으면은 아까 그 자리로 돌아가기 위해서 이제 다시 맵을 뺑 둘러가야 돼요. <laughs> 맵을 뺑 둘러가야 되는데 여기 가는 길에도 여기도 부엉이가 있거든요. 요 부엉이도 순서에 맞게 켜야 됩니다. 지금은 상호작용이 뜨죠? 양쪽 켜기라고. 근데 얘가 첫 번째는 아니에요. 얘가 두 번째인가. 그래서 첫 번째에 있는 것부터 다시 하러 갑시다. 자, 일로 나오면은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가는데 좀 빨리 가야겠네요. <laughs> 이 맵을 클리어 포함해서 4바퀴를 돌아야 돼요.
자, 첫 번째로 켜야 될 부엉이가 여기, 우리가 아까 처음 봤던 부엉이죠. 입구 옆에 있는 부엉이입니다. 여기부터 상호작용을 해야 돼요. 양쪽 켜기를 하면은 녹색불이 떠 있죠? 이 녹색불이 떠 있어야지 그 정상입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자, 두 번째 부엉이는 여기 있습니다. 이쪽에. 이 친구가 두 번째 부엉이. 이 녹색불이 켜졌죠? 자, 세 번째 부엉이로 가도록 하죠. 자, 세 번째 부엉이는 이쪽 구석에 있었던 걸로 보이거든요. 여기 있다. 여기 세 번째 부엉이. 또 녹색불이 켜져 있죠? 자, 그럼 네 번째 부엉이 찾으러 가볼게요. 자, 네 번째 부엉이가 여기 있다. 여기에 네 번째 부엉이 있습니다. 자, 역시 녹색불. 녹색불이 켜져야지 올바른 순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 4개 찾았으니까 다섯 번째 가도록 하죠. 자, 다섯 번째 부엉이가 여기인가? 아, 여기 아니네요. 이 다음 뭐였나? 여기 있다. 여기 다섯 번째 있네요. 여기 다섯 번째 부엉이. 또 녹색불 정상적으로 됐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여섯 번째 부엉이 찾으러 가봅시다. 아, 패키지님 어서오세요. 자, 이제 여기에 얘가 이제 여섯 번째 부엉이죠. 여섯 번째 부엉이 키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녹색불 잘 들어오고 있고요. 자, 마지막 일곱 번째 부엉이를 키고 비밀의 방이 있는 곳으로 가면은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자, 일곱 번째 열쇠가 여기에서 이쪽으로 오셔서 여기 왼쪽으로 틀어서 요렇게 오시면은 여기 일곱 번째 부엉이, 부엉이 소리가 났죠? 자, 이러면은 이제 완료가 된 거고, 자, 이제 숨겨진 방으로 가볼까요? 자, 근데 이런 이스터 에그 찾아내신 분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여기서 들어오셔서 이렇게 밑에 굴로 내려가지 마시고 오른쪽으로 꺾습니다. 요렇게 오시면은 이 뒤에 이렇게 문이 열립니다. 자, 천천히 들어가 볼까요? 오시면은 이런 비밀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상에 가면은 상호작용이 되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 아, 여기서 그걸 해야 되는군요. 뭘 해야 되냐? 아, 경례를 해야 된대요. 요 앞에서. 이 앞에서 경례를 하면,
The gears are turning. The plan's in motion. We'll have to scatter to avoid detection.
This may be the last meeting of the Moravian Society.
We'll seal the site until another who knows the rituals can reopen it.
방금 대사 들으셨나요? 모로비안 결사대? 잠깐만. 오디오 볼륨 좀 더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The gears are turning. The plan's in motion. We'll have to scatter to avoid detection.
This may be the last meeting of the Moravian Society.
We'll seal the site until another who knows the rituals can reopen it.
모로비안 결사대에 대한 내용이네요. 모로비안 결사대가 뭘까요? 어쨌든 이런 이스터 에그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한번 인터넷 검색해보면 될 것 같아요.